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 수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우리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하늘 향해 부르짖는 익명의 영웅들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하늘 향해 부르짖는 익명의 영웅들. 아, 익명의 영웅들 그러면 음, 어떤 영웅들을 말하는가라고 하는 것의 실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실제 예라기보다는 그 말의 의미를 우리가 알 수 있기 위한 아, 상황을 한번 얘기해 보면 이런 거예요. 전쟁터에 불출석한 전쟁 영웅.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어낸 영웅이 있습니다. 근데 그 대부분의 영웅들은 전쟁터 안에서 어떤, 음? 정말 용감한 행동을 함으로써 승리로 이끌어가는 그런 영웅들이 되잖아요. 이순신 장군이 영웅이다. 그러면 뭐 한산도 대첩이라든지 노량해전이라든지 다 그 현장에 있음으로써 영웅이 됩니다. 근데 익명의 영웅이라는 것은 분명히 승리는 일어났는데 그 승리의 현장에 영웅이 이름도 나타나지 않고 정체도 나타나지 않고 종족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 승리가 분명히 그 영웅에 의해서 이루어졌는데 그 현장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익명의 영웅이다. 이렇게 전쟁터에서는 종족을 찾아낼 수 없는 전쟁 영웅. 전쟁 영웅인데 전쟁터에서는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세상 영웅.
이런 영웅이 도대체 있을 수 있겠는가 라는 거지요. 근데 여러분, 아, 흔히 쓰는 말은 아니고 또 그런 경우를 실제로 우리가 찾기도 쉽지 않지만 이 익명의 영웅이라고 하는 것은 선민에게 내려주신 하나님의, 선민이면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보편적 은총입니다. 아, 놀라운 거예요. 이거 정말 굉장한 거예요. 영웅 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선민이면 누구에게나 익명의 영웅이 될 수 있도록 허락을 하셨습니다. 내 이름과 내 정체가 드러나지 않고 있는 현장에 대해서 내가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근데 말도 안 돼 보이는 이 익명의 영웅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그리고 다분히 의무적이기도 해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는 뭐냐? 우리에게 맡겨진 이 땅에서의 사명은 익명의 영웅 노릇하라는 겁니다. 응? 그 익명의 영웅은 어느 정도의 일을 할 수 있느냐? 나라까지 구할 수 있어요. 이순신 장군처럼 나라까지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이 해주는 얘기예요. 히스기야가 익명의 영웅이 되어서, 히스기야는 이름이 있잖아요. 그렇죠? 뭐 우리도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앗수르와 전쟁을 이제 하는데 십팔만 오천 명 대군을 이끌고 특히 아주 강력하고 잔악하기 그지없는 앗수르 대군과의 전쟁에서 뭐 아주 깔끔한 승리를 얻어내는데 히스기야는 그 현장에 있지도 않았고 남왕국 유다의 군인 단 한 사람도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쓰러지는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성경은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익명의 영웅으로 살 것을 권장하고 계시고 허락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익명의 영웅이 되느냐? 간단하다는 겁니다. 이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을 수 있으면 다 익명의 영웅이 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아니 신나지 않아요? 제가 말하는 게 설득력이 없나요? 어? 공감이 안 되나요? 신나지 않으십니까? 아니 나는 너무 신이 나가지고 나 같은 사람도 영웅이 될 수 있다. 단 익명의 영웅이다. 그럼 자, 그럼 내용을 한번 살펴봅니다. 이제 도대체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것이 무엇이기에 하늘을 향해 부르짖기만 하면 우리 모두가 익명의 영웅이 될 수가 있어서 심지어는 나라까지도 구할 수 있다. 우리가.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이냐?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죠? <laughs> 아, 산헤립에 이제 두 번째 모욕을 당하여 히스기야가 기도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기도를 했다 그랬어요. 그 열왕기 하서와 내용이 다른 것은 그렇게 굳이 염두에 둘 필요가 없어요. 히스기야에게 일어났던 역사적 이야기들, 꾸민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역사적 이야기들을 가지고 열왕기에서는 성전을 생활화하는 것을 기준으로 다윗 신앙이 얼마나 다른 왕들에게 실현이 되었느냐라는 관점에서 본 것이고, 이 역대기는 앞으로 오실 다윗의 자손의 십자가 역사, 성전의 생활화 대신에 십자가 생활화를 기준으로 해서 그걸 바라보면서 히스기야나 역대 왕들의 역사적 이야기들을 갖고 십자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왕기서와 왜 내용이 다르냐, 뭐 차이가 나느냐, 이런 것을 우리가 따질 필요는 없어요. 그냥 역대기는 역대기 자체대로 우리에게 충분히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모욕을 당면해서 이제 히스기야가 기도를 하는데 기도의 내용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열왕기서는 기도의 내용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냥 하늘을 향해 부르짖었다 이렇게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 특히 산헤립 왕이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를 끌고 와가지고 모욕을 한 뒤끝에 드리는 기도다 보니까 생각하기를, 흔히 생각하기를 곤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향하여 강력하게 부르짖으면서 한 기도가 아니겠는가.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서 히스기야는 전장에 있지도 않았는데 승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익명의 영웅이 되었는데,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다는 기도가 어떤 마음의 상태에서 나온 기도냐 이겁니다. 히스기야의 어떤 마음 상태에서 나온 기도냐는 거예요. 지금 이 삼십이 장 일 절에 보면은 그렇게 히스기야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어떤 경건하고 진실된 그런 모습을 살았음을 얘기하고 그 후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히스기야는 성전 생활화를 하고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겁니다. 성전 생활화가 뭐예요? 성전의 평면도를 내 마음에 그대로 갖다 오버랩 시켜서 진단해 봅니다. 그러면 지성소에 해당되는 내 마음의 지성소에 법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듯이 하나님의 인격성을 상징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말씀의 돌판이 들어있듯이 내 마음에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들어와 계시냐, 하나님의 이름만이 들어와 있느냐. 다시 말하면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려 하느냐, 아니면 히스기야가 왕으로서 영토 확장을 통해 기뻐하고 만족하려 하느냐. 이걸 늘 살펴봤다는 거예요. 이게 성전의 생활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자기 마음의 지성소에 소원, 소원이 마음의 지성소예요. 소원이, 아, 내가 영토 확장을 하면 기쁠 텐데 라고 했다면 성전 생활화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아, 이건 아니다. 나는 왕이지만 내 마음의 기쁨과 만족은 하나님으로만 가능하다. 그러므로 영토 확장을 통해 기쁘려고 했던 나는 상번제가 지금 성전에서 드려지고 있으면서 어린 양이 죽고 있으니까 저 어린 양의 죽음은 영토 확장으로 기뻐하려 했던 나의 죽음이다. 이렇게 해서 생활화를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히스기야의 마음이 하나님과 밀착 상태가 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로 옮겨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밀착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과 밀착 상태가 된 이 상황에서 앗수르가 쳐들어오고 일 차 모욕을 하고 이 차로 또 모욕을 하는 상황을 직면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떻게 다른 거냐 하면은 이 급박한 상황에서 마음이 앗수르가 쳐들어왔다는 사실에 압도되어서 하늘을 향해 하나님께 하나님, 이 위급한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라고 부르짖고 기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급박한 상황이지만 히스기야의 마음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밀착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는, 보통의 경우는 이 급박한 상황에 압도되어서 마음이 급박한 상황과 밀착되어 있지요. 그래서 마음이 이, 이런 공경에 처한 처지에 묶인 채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것을 우리는 보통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히스기야의 마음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밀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급박한 상황을 만났다는 얘기예요. 그런 것을 히스기야의 상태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구절은 앞에서 읽었습니다마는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이루어지는 히스기야가 백성들을 놓고 하는 위로의 말, 안심시키는 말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께서 산헤립의 십팔만 오천 군대보다 더 크시다. 그러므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말이 가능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밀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앗수르 공격을 마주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하나님과 붙어 있는 상태에서 앗수르 공격을 맞이할 때 할 수 있는 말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앗수르 공격에 압도되어서 마음이 거기에 뺏긴 상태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이 차로 찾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기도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이건 그 가나안 정탐 때 얘기와 똑같아요. 다른 모든 열 명의 정탐꾼들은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자손을 보니까 거인들이라서 우리가 그 앞에 서니까 메뚜기 같더라. 우리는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다. 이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 그 마음에 가나안 거인 족속들을 먼저 보니까 그 두려움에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다고 말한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먼저 보니까 하나님께서 뜻이 약속으로 드러내 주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약속으로 드려 가나안 땅을 너한테 주겠다. 하나님을 먼저 보니까 그들이 우리의 뭐예요? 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그러면 이러한 마음 상태에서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다는 것은 도대체 뭘 뜻하냐? 마음은 하늘에 있습니다. 몸은 땅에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상태가 그렇다는. 근데 이 히스기야의 눈으로 귀로 앗수르 군대의 함성을 들었을 것이고 십팔만 오천 명이 진친 것을 눈으로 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팔만 오천 명을 끌고 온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모욕적인 편지를 받아들었습니다. 눈과 귀로 들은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다는 것은 히스기야의 육체의 눈과 귀가 낚시가 된 겁니다. 낚시. 이 세상의 상황을 눈으로 본다는 것은 낚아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낚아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마음이 가 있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으로 육체의 눈이 낚시한 앗수르 군대의 침공 상황을 하나님 앞에 내놓는 겁니다. 제가 그랬죠? 명태가 왜 명태인 줄 아십니까? 함경도 명천에 사는 태씨성을 가진 어부가 생선을 잡았는데 이게 무슨 생선인지 알 수가 없어 처음 잡았어요. 그래서 임금님께 바쳤습니다. 그랬더니 임금님이 그 명태를 어? 생태찌개를 해갖고 맛있게 드시면서 이게 도대체 이름이 뭐냐 그랬더니 신하들이 이름은 없고 명천에 사는 태씨성을 가진 어부가 이렇게 잡아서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명태라고 하여라. 그래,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눈과 귀, 육체로 보고 듣는 것들을 마음이 있는 그 하늘나라로 낚시하듯이 잡아서 올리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을 딱 받아 드시고 앗수르 침공이라는 것, 히스기야가 낚시해서 올린 그 상황을 딱 받아 드시고 아, 요 상황은 내가 이렇게 처리해야 되겠다, 저렇게 처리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가나안 족속 네피림의 후손인 거인 족속들을 우리 밥이라 그런 거예요. 밥.
그럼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주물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부르짖는 기도의 의미가 드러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히스기야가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기도가 어떤 겁니까? 마음이 하나님께 올라가서 하늘에서 하나님과 밀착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그 히스기야의 마음에는 평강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밀착. 그러니까 풍랑 만난 뱃속에서 주님이 주무시듯한 그런 마음 상태가 될 수 있고, 내일 참수형을 당한다고 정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서 천사가 옆구리를 차도 제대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깊은 잠이 드는 베드로의 평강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런 상태인데 눈에는 풍랑이 있는 것 같은 앗수르 침공이, 침공이 들어왔고, 돈 문제가 일어났고, 건강 문제가 일어났고, 나라 문제가 일어났다. 그럼 우리는 눈과 귀로 보는 대로 낚아채가지고 내 마음이 머물고 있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으로 올려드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하나님의 일이 딱 돼버려가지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으로 주무르시는데, 하나님이 누구시냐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거꾸로의 상황을 생각하면 어떤 상황입니까? 내 마음이 하늘에 있지 않고 이 땅에 있다가 급박한 이 앗수르 침공이라는 상황에 묶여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일이냐면 마귀가 이 세상의 급박한 상황을 통해서 내 마음을 낚시질 해버린 겁니다. 근데 우리 마음이 하늘에 올라가 있으면 우리 육체가 이 세상의 모든 상황을 낚시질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라 완전히 해결해 나가실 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졌습니까? 히스기야는 그냥 이사자, 이사야 선지자하고 기도를 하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본문에 보면은. 근데 하나님께서 한 천사를 보내셨어요. 열왕기에서는 한 영을 보내셨다 그래요. 한 천사, 천사를 보내셨으니까 이 앗수르 군대로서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끼리 자멸을 해버립니다. 도대체 이 전쟁에서 십팔만 오천 명이 한순간에 쓰러져 버리고 전멸당하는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났는데 누가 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했는지. 히스기야가 기도했을 뿐이에요. 하늘을 향해 부르짖었을 뿐입니다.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게 뭐라고요? 내 몸이 낚시 같아갖고 눈이라는 낚싯바늘, 귀라는 낚싯바늘로 낚아챈 상황을 휙 던져가지고 하늘로 올린 것뿐입니다. 마음이 있는 하늘까지 끌고 올라간 것뿐이에요. 그랬더니 전쟁터에서는 난리가 나서 십팔만 오천 명은 자기들이 죽으면서도 내가 왜 죽는지도 모르고 그냥 죽어가는 겁니다. 이게 익명의 영웅들이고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자가 익명의 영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상황, 내 육체의 눈과 귀로 보고 듣는 모든 대상들, 심지어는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보고 듣는 나라 안팎의 상황들, 나라 안에는 대통령 탄핵 문제로 뭐 이렇게 시끄럽고 또 태극기 집회가 있고 촛불 집회가 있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라 밖에서는 사드 배치를 해놓으니까 중국에서는 이제 한반도는 화약통이 될 테니까 알아서 해라. 책임은 다 미국과 한국에 있다 그러고 롯데가 뭐 사드 부지를 제공한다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롯데를 망하게 하겠다고 으르렁거리고, 일본은 독도가 지네 땅이라 그러고 위안부가 어? 위안부상을 그 일본 영사관 앞에 세웠다고 대사를 불러들이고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아니야. 예? 또 대선 주자들은 나와서 제, 제각기 자기가 잘났다 그러고, 이런 모든 것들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사드 믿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 북한이 그렇다고 벌벌 떨겠습니까? 중국이 우리를 압박한다고 우리가 벌벌 떨 이유가 뭐 있어요? 앗수르가 십팔만 오천 명을 끌고 와도 히스기야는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데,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게 뭐라고요? 마음은 하늘에 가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성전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더 압도적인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십자가 생활화를 통해서. 하여간 내 마음의 지성소에서 이 땅을 향하여 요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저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아이고 이건 아니지, 아이고 이건 아니지 하면서 십자가에서 죽어서 내가 좋은 것은 하나님 때문에 좋고 하나님 때문에 만족한 것이지 어떻게 세상에서 이게 이루어진다고 좋고 저게 이루어진다고 좋을 수 있느냐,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길을 따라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길을 그대로 따라 올라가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이 하늘에서 지금 현재 아버지로 기뻐하시듯이 그렇게 나도 기뻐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밀착하는 겁니다. 그렇게 밀착하고 마음의 평강이 있는 가운데 뉴스를 틀어봤더니 나라 안에 이런 일 저런 일, 밖에 이런 일 저런 일 생겨요. 그러면 그때 우리는 내 눈이 낚싯바늘인 것처럼 생각해서, 내 귀가 낚싯바늘인 것처럼 생각해서 그 상황들을 다 엮어가지고 내 마음이 가 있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받으십시오. 나라 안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나라 밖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일본이 독도를 자기 거라 합니다. 이런저런 일들이 있습니다. 나는 어느 것이 옳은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돼야 되는지도 모르겠으니 하나님 받으세요. 하나님 받으세요. 이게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거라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하늘을 향해 부르짖을 때 우리 마음이 이 땅에서 벌어지는 상황에 압도돼서 부르짖는 건 기도가 아닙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허락한 기도가 아닙니다. 그건 종교의 기도요, 우상숭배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복음이 허락한 대로 십자가를 통해 마음이 하늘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으로 평강을 누리고 있는 중에 우리 눈과 우리 귀와 우리 육체가 낚싯바늘에 대해서 주어지는 사건, 사람, 대상들을 다 낚아채가지고 하나님께 올리는 것, 이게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중국과 일본에 대해서도 우리가 중국 망하라고 기도하겠습니까? 일본 망하라고 기도하겠습니까? 아무리 우리를 압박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중국이 우리를 압박하고 있는 이 상황, 앗수르가 유다를 압박하고 있는 이 상황, 일본이 한국을 압박하고 있는 이 상황, 제가 눈으로 보고 있는 한 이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게 하늘을 향해 부르짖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 우리 한 사람이 신실하게 십자가 생활화를 통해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고 하나님과 밀착된 상태에서 중국이 우리나라에 어떻게 하는 이 상황을 앗수르가 유다를 압박하듯이 어떻게 하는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 그래서 중국에서 무슨 변화가 일어나고 상황이 바뀌면서 이 문제가 해결됐다. 그러면 그 문제가 해결되는 현장에 그 사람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셨는데, 여러분이 하늘을 향해 부르짖었는데, 여러분은 그 현장에 직접적으로 가담을 하지 않으셨는데 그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이게 익명의 영웅들이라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그 전쟁터에 나가지도 않았고 남왕국 유다 군인이 단 한 사람도 거기에 나가지도 않았고 정탐을 한 것도 없어요. 도대체 어떻게 진영을 짜고 어떻게 공격을 하려나 하고 정탐한 사람도 없어요. 그냥 하늘을 향해 부르짖었을 뿐이에요. 마음이 하늘에서 하나님과 밀착된 상태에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영을 보내셔서 그냥 다, 다 전멸을 시켰는데 히스기야는 여전히 이쪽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죽어가면서도 누구 때문에 죽느냐 모르고 죽어간 거예요. 이게 익명의 영웅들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밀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밀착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밀착할 때 그 하나님은 만약에 기독교 인구가 십억이라서 십억 명이 밀착하면 내가 하나님과 밀착되는 부분은 하나님의 십억분의 일입니까? 만약에 백 명이 하나님께 밀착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분의 일만 내가 밀착하게 됩니까? 아니죠. 십억 명이든 칠십억 명이든 아니면 백 명이든 열 명이든 세 명이든 하나님과 밀착하면 하나님 전체와 내 마음이 밀착하는 겁니다. 근데 나와 밀착된 하나님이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나는 마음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눈으로 보는 것에 대해서 당신의 뜻을 발동시켜서 당신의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것은 그 상황이 나라적 상황이건 개인적 상황이건 내가 다니는 회사적 상황이건 나 개인의 육체에 관한 건강의 상황이건 상관없이 하나님께 범위의 크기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나라 아니라 우주라도 상관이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려고 마음먹으면. 그러므로 익명의 영웅들이 저기 시골에서 십자가 생활을 하다가 우연히 라디오 틀었는데 나라가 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이 나라 내가 낚시질 해갖고 올려드립니다 해갖고 그 할머니 기도 때문에 해결될 수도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익명의 영웅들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익명의 영웅들이 되는 것. 이게 우리가 이웃을 위해 지구를 위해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하고 효과적인 길이 아니겠습니까? 내 이름을 몰라주면 어때요? 그 사람들이 해결돼 놓고선도 나를 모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익명의 영웅들이 돼야 될 사명을 띠고 지금 복음을 들은 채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생활화를 통하여 마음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밀착되게 하심으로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을 하늘을 향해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앞에 놓아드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실 때 우리는 익명의 영웅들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